상자 사자, 상자. 돈 많아, 돈 많아. 4937 BP. 배틀 포인트죠, BP가. 700짜리. 파란 거 아직 나오네요. 나 없어진 줄 알았는데. 1400원짜리. 파란 거, <laughs> 나 키 없는데? 2800원짜리. 오케이. 깔 수 있는 게 뭐야? 방금 하얀 거 나오지 않았어요?
낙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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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.
방금 하얀 거 나오지 않았어요? 아닌가? 아, 있다, 있다. 생겼다. 오픈. 폴로 셔츠. 네요. 오케이, 스타트! 저거 스팸 필터 제가 완전히 꺼놨었는데 제가 1단계 켜놨거든요? 그래가지고 읽는 거 너무 읽는데 오래 걸리는 단어 나오면은 자동으로 스킵 될 수 있어요.
형, 형, 오늘 예비군 가서 에임 연습해왔다던데 사실인가요?
아니요, 안 했어요. 비 와서 안 했어. 플레이 언노운즈 배틀그라운드. 그냥 로딩 중에 할 말이 없으니까. <laughs> 사막이군요. 진짜네. 미라마가 더 그거네.
오늘 점심 뭐 나왔어? 예비군 짬밥 너무 부럽다. 아.
<laughs> 그 뭐 이렇게 궁금해요? 왜 이렇게 궁금할?
Bravo.
뭐라고?
B B okay, boy.
Your mother, my mother, same.
삐삐가 오케이냐고 묻냐고 있네요 지금.
You are stupid.
야, 나
Yeah, bravo.
Can anyone hear me?
너 발로가 아니니? 난 요외로 갈 건데.
어디로 가지?
No, I don't can find you.
하하하. 재밌지? 내 말 맞지?
우리 어디로 갈 거냐면요, 당연히 등대죠.
세발.
그래서 5년차 예비군의 힘을 오늘 보여주냐 펀가야.
등대로 갑니다. 우리 등대로 갑시다. 보트 두 대 있다. 오케이, 좋았어. 저거 모르겠어. 저거 스팸 필터 약간 부작용 있어가지고 내가 안 켜놨거든요. 오케이, 이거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
어제 일만 생각하면 분하고 억울해서 잠이 안 와서 치킨을 시켜 먹었다.
안 켜놨었는데
겉은 바삭, 속은 쫀득.
뭐야, 어디야 여기. 안 켜놨었는데 지금 1단계 켜놨어요. 근데 저 부작용이 뭐냐면은 그 정상적인 것도 가끔 스킵이 되더라고요. 모르겠어. 일단은 실험으로 켜봤어.
난 신적자가 어느 때인들 없으리요마는 어찌 이번 같이 예스마이크를 마음대로 찍고 조약을 맺은 펀사오적 같은 자들이 있겠습니까?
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. 그러게 뭔가 좀 이거 볼륨이 더 세진 것 같은 느낌인데 옛날보다? 레벨 가방, 1레벨 경찰 조끼, 그 다음에 4배율 스코프 얻었습니다.
볼륨 높아지면 난 좋아요. 멋있잖아?
마오쩌둥이 사과할 때 하는 말은 잘 못했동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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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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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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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배꼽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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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내려와서 내가 어제 아재 개그 내가 좋아한다는 게 아니에요.
아까까지 드라마 보다 생각남. 연기를 못하는 연기를 못해서 연기를 잘하는 연기를 잘하면 연기를 잘하는 걸까? 연기를 못하는 걸까?
뭔 소리야. 7mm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 SMG 5mm. 이거 뭐지? 유리창 내가 깬 거?
슈렉 엄마의 직업이 뭔지 알아? 녹색 어머니 왜 으억 크크크 개웃겨 크크크 내 말 맞지?
올라가서 저거 봐, 저거 내가 어제 괜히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애들 계속 똑같은 이상한 소리 하잖아요.
세발낙지 10발낙지 18발낙지.
저렇게. 여러분 1절, 1절 뭐야, 3절까지는 괜찮아. 근데 4절 이상 하면 좀 그래. 내려와서 나는 사실 상관없는데 다른 사람이 불편하잖아요? 내려와서 너희들이 쓸데없는 소리 하는 동안 내가 다른 소리를 못 듣잖아. 일단 여기 보트 있으니까 아주 좋아요. 보트가 일로 가면 돼. 여기를 파밍한 다음에 보트를 타고 가서 위로 올라갑시다. 밑으로 가서 아, 4절까지는 괜찮아. 근데 5절 이상은 안 돼. 됐죠?
떡국에 들어가는 떡은 떡국떡 떡국떡으로 끓인 국은 떡국떡국 떡국떡국에 들어가는 떡은 떡국떡국떡 떡국떡국떡으로 끓이는.
총을 구하러 가는 중입니다. 레벨 배낭, 퀵드로우 탄창, 퀵드로우 자동권총 다 있는 건데 문 열고 문 열고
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 이름은?
토크
자원봉사자 크크크크크크크크 개웃겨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이고 내 배꼽이야 크크크.
재미없어요. 혼자 키 문 <laughs> 열고 그 다음에
사절은 싫다는 발언을 들었습니다. 내가 싫다는 건가요?
소음기 SMG 존스 개머리판.
태극기랑 찾아갈게요.
저 1세대 보이스의 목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? 왠지 모르겠는데 난 저 목소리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근데 되게 친숙해. 친숙해서 그런가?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 SMG 또 나오네?
저 등대 그저께 갔었는데 8배 12개 주었는데 배 못 찾아서 죽음 개같은 섬이야.
<laughs> 여기선 되게 다이나믹하고 재밌어요. 2레벨 왜 이렇게 많아? 우리 222 얻었습니다. 222. 근데 총이 없어 지금. 아직도 총이 없어. 총이 나오겠죠 그래도. 하나도 없진 않겠지. 오케이, 엄프도 총입니다. 무시하면 안 되는 총, 사별 스코프, 수직 손잡이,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, 소음기 SMG, 풀 파츠야.
1. 펀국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마이크를 공고 있을 거디. 펀국 과위인권에 관한 조약은 펀박이들과 합동하여 시행. 2.
가서
펀즈 제정은 펀박이 관할.
권총 모았어요. 장전하고. 여러분 너무 불 붙었다.
숫자 5가 제일 싫어하는 것은?
불 붙었어. 빨리 통제하겠어.
오페라 하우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너무 웃겨 크크크크크크.
통제하겠어. 여러분 너무 불 붙었어. 출발.
스포 이제 다들 이 목소리로만 도내에서 아, 저 목소리 그만해요. 1절만 하세요. 여러분 나온다.
이쪽 가서. 근데 다른 목소리에 비하면 저 목소리가 괜찮지 않아요? 듣기 편하지 않아? 누구 목소리보다는? 아, 일로 가자. 여기 여기 가자. 여기 가서 이쪽 올라갈게요. 에이, 노잼이다 저거는.
그 누구가 나인 건가요? 그리고 왜 최소 금액이 100원이 올라간 거죠? 또 펀가 가치가 오른 건가요?
여러분 너무 쓸데없이 나한테 돈 막 뿌리길래 내가 올렸어요. 그러지 말라고. 보트 또 있네요 이쪽에.
이쪽 가서 여기 가지 말고 일로 갈게요. 왜냐면 여기는 여기보다 여기가 나을 것 같아.
청개구리 새끼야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 맘이죠.
이쪽으로
그런데 너 요즘 목소리 커진다. 더 버럭해져라 감자년아.
달려가서 왼쪽으로.
이 목소리 십몇 년 전에 유행하던 판타지 개그에서 쓰던 목소리라 너무 정감 가는 것 같아.
군다 풀 영상 보는 방법은 없습니다.
내 말 맞지? 세발 낙지? 아무튼 낙지?
올라가서 낙지 타령 좀 그만해. 재미없어 이제. 올라가서 저거 한 3개월 전에 유행 지난 거를 아직도 하고 있잖아요?
와하 내가 최강이다. 와하 그래서 기분 좋다. 와하.
위로 올라갑니다. 뭐가 작아졌어요? 뭐가 작아졌다는 거야? 저거 니네 계속 쓸데없는 소리 하니까 막 중요한 뭔가 작아졌다는 약간 그런 중요한 정보를 내가 못 듣고 있잖아. 중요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것도 구별을 못하고 있잖아요. 지금 너네 때문에.
야야야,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가 뭔지 아냐?
저거 봐, 저런 이상한 개그 좀 그만 치라고.
정의 사자임. 자원봉사자 아님.
여기는 그 허무 개그를 왠지 모르겠는데 허무 개그를 그 자랑하는 게 아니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허무 개그 치는 곳이 됐어요. 여기가 지금. 원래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바뀌게 돼요.
나악지 좋아 나악지 타러.
붕대 7mm. 그 다음에 우리 7mm 나오는 총 안 나오면 과감히 버릴 겁니다. 7mm 너무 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쪽 가서 문 열고
내가 쓰는 치약은 만병통 치약.
일로통. 저건 좀 재밌네요. 그 이상한 낙지 타령하지 말고 이상한 개그 하지 말고 저런 고차원 개그를 하라고요. 엄청 고차원 아니지만 한 중상 차원 정도인 것 같아. 들어가서 도착! 문 열고 문 열고 그 다음에 문 열고 사이가 맞아요, 비슷해요.
펀가놈이 돈의 가격을 올리는 이유는 쿨다운 시키기 위한 게 아니라 롤코 대기줄 보고 오탄다 탄다 하면서 1달러씩 올리는 거.
근데도 계속 하잖아 너네들. 소음기 필요 없어. 보정기만 달게요. 그 다음에 이거 필요 없죠 이제.
이건 롤코타 때부터 유서 깊은 펀가놈의 기적의 경제 논리입니다.
필요 없고 필요 없고 장전하고 그 다음에 연료통.
가격을 올려서 수요를 조절하죠. 뉴비 펀박이들은 참조하세요.
에이, 그리고 그런 거 하지 마요. 저거 뭐야, 그게 아까 너네가 그럴 의도가 없다 하더라도 무슨 그거 같잖아.
물리치료를 하는 이유는 병을 물리치려고.
약간 부심 같잖아. 에너지 드링크, 앵글 손잡이. 그 다음에 이쪽 가서 문 열고 여기 문 열고 바뀐가 여기? 아니구나. 다시 이쪽으로.
저팔계가 정육점에 가서 하는 말은 저 팔게요. 으어크크크 이건 좀 웃겼다 인정 어인정.
에이, 그거는 내가 예전에 들어봤던 거에서 안 웃깁니다. 아까 들렸죠? 여기 2층, 2층, 2층 가서 올라가서 붕대
개성공단의 반대말은 고양이 실패던 업 너무 재밌다.
위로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. 아니, 내가 사실 저런 거 다 일부러 반응 안 해주는 거거든요? 왜냐면 내 계속 똑같은 거 하니까. 근데 더 하잖아. <laughs> 더해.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이상해.
부심 깃발을 들어올립니다.
다른 방은 반응 안 해주면은 안 할 텐데 내 방 이상해. 사람들 좀 이상한 거 같아. 미니버스 탑승하기. 멋있게 쏙 탑승하려고 했는데 안 되네. 다시 후진. 아, 여기 안 들렸다. 여기. 조그만 집.
더블 클릭하고 앞으로도 자주 들리마. 그럼 수고하거라.
그 다음에 미니버스 하나 타기. 출발. 너네가 계속 쓸데없는 소리를 할수록 내가 도네를 점점 무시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. 스트림.